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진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도화장로교회엔 조금 특별한 찬양팀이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향기란 이름의 이 찬양팀은 모두 주일학교 어린이들로 구성돼 있는데요. 교회에서 아이들의 악기 교습과 신앙 교육을 적극 지원하면서 음악을 좋아하는 동네 어린이들이 자발적으로 찬양팀 활동에 참여하게 됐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향기 찬양팀은 군부대부터 병원, 양로원에 이르기까지 전국 곳곳을 다니며 아름다운 찬양 사역을 펼치고 있는데요. 지난해 일월엔 필리핀 선교지를 방문해 현지 어린이들과 함께 찬양과 교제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도화장로교회 김성환 목사는 어린이들이 찬양 무대를 위해 열심을 다한다며 아이들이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끊임없이 만들어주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남이 없는 것.
남성 이인조 그룹 더크로스의 멤버였던 가수 김혁건 씨가 아프리카와 아시아 난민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
사단법인 아프리카 아시아 난민교육 후원회가 김혁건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하면서 김 씨가 난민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위해 일하게 된 건데요.
되기까지 때까지 정말 어려운
김혁건 씨는 육 년 전 교통사고를 당해 팔과 다리가 마비됐습니다. 하지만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고 이제는 주님의 십자가를 위해 음악 활동을 펼치는 가수가 됐는데요. 지난 평창 동계 패럴림픽 개막식에선 애국가를 부르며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기도 했습니다. 김 씨는 아프리카 아시아 난민교육 후원회가 세상 모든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며 앞으로의 홍보대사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항상 노래를
이번 소식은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최생금 교회 기자가 보내왔습니다. 광은교회 총여전도회가 사랑 나눔 바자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많은 성도와 지역 주민들이 함께 맛있는 먹거리를 즐기고 건강식품과 의류, 생활용품 등 다양한 물건을 나누기도 했는데요. 광은교회는 지난해에도 성도들의 관심과 헌신으로 바자회를 마련해 이웃을 향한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광은교회 총여전도회는 바자회 수익금으로 김장을 담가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들에게 전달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내 폰 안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TV 뉴스 한진식입니다.